아니, 말씀하신 대로 진짜 국가재정 좀 튼튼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좀 살만한 나라를 만들고 싶으면 경제를 좀 활성화시켜야 되는 건데요. 경제를 활성화시키려면은 방금 문서진 평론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을 좀 이렇게 지원을 좀 해줘야 되는데 요즘 이재명 정부가 하는 거 보면은 진짜 기업을 때려잡지 못해서 안달인 그런 모습입니다.
네.
특히 이 건설업체들 요즘 때려잡고 있는데 어 뭐 오늘 이재명 전 대통령이 했던 그 발언들, 산재 사망은 사회적인 타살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이 건설업체들의 그 건설 면허까지 전부 다 영구적 박탈하는, 박탈하는 그런 방안을 검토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하게 된, 한 건데, 이러면은 지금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되는 게 당장 지금 포스코 이엔씨 같은 포스코, 어, 포스코의 건설 부문이죠. 이런 데는 지금 십조 원 정도쯤의 그 건설 공사들 지금 다 중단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또 대림 이엔씨라는 곳, 이건 이제 대림 산업의, 대림 산업의 이제 건설 부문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대표부터 임원진까지 팔십 명이 사표를 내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건설이죠. 예, 예. 네. 저,
아니, 회사가 휘청휘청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래놓고 무조건 무슨 경제 활성화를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워딩도 얼마나 좀 섬뜩합니까?
예, 예.
사회적 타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니 그러면 저 뭐 기업들이 뭐 사람 죽이려고 지금 뭐, 예, 그 뭐 건설을 합니까?
음. 살인마란 얘기예요.
그건 아니죠.
예.
그리고 물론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안전 관련 부분을 철저하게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근데 이 건설업이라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산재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건 당연하죠. 예. 음.
영이 어떻게 있습니까?
예.
위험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제 안전 관리에 대한 부분을 계속 더 강화를 해야 되는 거지.
예.
아니 그것 때문에 갑자기 뭐 사, 사업 자체를 못하게 한다? 아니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건설업 할 수 있는, 아니 뭐 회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실제로 지금 건설 수주액이나 그 빅쓰리라고 하는 건설 상위 그, 어, 건설사들의 도급 현장들, 도급액이나 그런 것들이 지금 계속 감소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아니 이렇게 위, 그러니까 지금은 예전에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 그 대형 건설사들이 보통 매출 비중을 보면 해외 건설 비중이 한 육십 퍼센트, 그다음에 국내 건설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가 돼요.
음. 예. 음. 어허. 예, 예.
그러니까 이 삼성 그 이엔에이 빼고 예전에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거든요.
예, 예.
그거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우리나라 대형 건설사 같은 경우가 이제 국내 건설 비중이 사십 퍼센트는 되는데, 근데 이익률이 우리나라가 사실 조금 더 높아요.
음.
그러니까 해외는 수주를 조금 이제 저가 수주를 하다 보니까 해외에서 돈을 조금 이제 덜 벌고 국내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는 구조였어요.
아, 그런가요? 어허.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많이 욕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면 뭐냐, 뭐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흔히 말하는 이제 돈을 그냥 다 빨아먹었냐, 뭐 이런 좀 비판을 하긴 했었거든요.
예. 음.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그럼 요즘은 그러면 어떻게 됐냐로 보면 사실 국내 쪽에서의 수익률은 이제 보면 영업이익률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삼 퍼센트요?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게 그만큼, 그게 왜냐하면 이게 산재법 관련이 이제 통과되고 나서 아무래도 안전 관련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이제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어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 국내 쪽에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음. 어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 건설사 입장에서는 웬만하면 요즘에는 잘 안 하려고 해요. 국내 쪽 거. 그러니까 지금 아시는 것처럼 뭐 등촌 주공이라든지 이런 것들 재개발 하려고 하다가 엎어버리잖아요.
예, 예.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건설사들이 조금만 뭐를 하면 어?
아하.
남는 거 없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 막 일조 규모의 사업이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들 입장에서는 한 삼백억인 거거든요.
음.
<laughs>
최근에 그 현대가 왜 가덕도 공항 그 건설하는 거 포기해버렸지 않습니까?
네. 안 하잖아요. 왜?
그러니까 거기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난공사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걸 했을 때 본인들이 흔히 말하는 돈을 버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예전에 특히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는 건설사들이 그건 있었어요.
음. 예, 예. 음.
정부 관련 부분은 이명박 대통령이 워낙 그쪽에 <laughs> 통이잖아요.
완전히 뭐 베테랑이죠.
<laughs> 그래서 에스오씨가 사실 남는 게 없었대요.
예, 예.
예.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가 해외 건설 수주에 정부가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지원해줬거든요. 중동 같은 거 아시는 것처럼 원전 보세요.
아, 어허. 예, 예.
이명박 정부가 엄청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서 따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어 대기업들, 그러니까 어 국내 건설사 같은 경우가 국내에서 이익을 안 남겨 먹어도 해외 쪽에서 정부가 지원을 해주니까 좀 적극적으로 좀 싸게 흔히 말하는 아 그래 국내 쪽 에스오씨는 덜 남겨 먹어도 돼.
어허. 네네. 그러니까 막 맨날 때리는 게 아니라 당근도 주면서 이제 때리는 거군요.
예. 그렇죠. 아 이러면 내가 해외 건설을 할 때 아 수주에 관련돼서 정부가 좀 지원을 해주는 거가 있으니까 결국은 이게 우리나라의 이득이거든요.
어. 예, 예. 음.
근데 지금은 보면 무조건 때리려고 하잖아요. 무조건 때리려고. 그러니까 이, 이 기업 입장에서는 하기 싫은 거예요. 저는 이번에 그 <laughs> 디엘 그룹에서 그러니까 이 임원들이 사표 쓴 거 보면 저는 이거 시위한 것 같아요.
음. 예.
그냥 아 나 안 할래 뭐 이런 <laughs> 느낌으로 아 그렇게 때릴 것 같으면 나는 안 할래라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저는 그냥 팔십 명이 사표를 냈다고 그래서, 아니, 디엘이엔씨가 글쎄요, 도급순위가 제가 몇 위까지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임원 팔십 명이 대표이사부터 쫙 다 사표를 냈다는 얘기인데, 아니 그럼 기업은 완전히 망가질 텐데 그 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어떡하지?
네. 그렇죠.
그 걱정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그리고 이게 왜 저게 나왔냐면 여기 저기 뉴스에는 안 나오지만 이거 말고 연계되는 게 뭐냐면 지금 여천 엔씨씨 사태도 있거든요.
음. 예. 예. 어, 그건 또 뭔가요?
여수 이제 화학공단에서 그러니까 이제 화학단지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거기가 지금 디엘이랑 그다음에 한화가 반반해서 지분을 가지고 있는 화학 공장이 있어요.
어. 예.
근데 그게 지금 부도가 나려고 해요.
어허.
예, 근데 이제 서로 서로 뭐 여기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랑 정치인들은 자꾸만 한화랑 디엘 그룹이 뭔가 뭐 문제가 생겨서 저렇게 뭐 흔히 말하는 괜찮은 여천 엔씨씨가 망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거든요. 사실 중국 때문입니다.
아, 중국 때문이에요?
예, 왜냐하면 중국이 화학 관련, 그 특히 엔씨씨 관련 쪽 에틸렌 관련 부분의 사업에 엄청나게 저가 수주를 많이 했어요.
어. 아.
공급으로 완전 밀어내서 사실 세계적으로 엔씨씨는 거의 다 망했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나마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도 해외 쪽에 거점이 있는데 뭐 롯데 뭐 케미컬이라든지 하나 어, 이 석화라든지 요런 애들만 좀 살아남아 있지 국내에 거점이 있는 회사들은 사실상 그냥 명, 그러니까 명목만 남겨놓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업황 자체가 안 좋은데 이걸 자꾸만 기업들이 잘못해서 그 회사가 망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중요한 건 돈을 지급해야 돼. 아니면 부도, 부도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D, 예, 근데 디엘은 안 한다 그랬어요.
지원해줘야죠.
왜냐하면 저는 저기 뭐 이런 말하면 좀 냉정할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여천 엔씨씨 같은 경우는 지원해줘도 밑빠진 독에 물붓기예요.
음.
업황이 안 좋아요.
예, 예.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저거 지금 이천억 지원됐거든요. 추가적인 지원이 안 되면 망합니다. 그럼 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중요한 건 어쨌든 급한 불은 꺼야 되니까.
어.
왜냐하면 저 여수잖아요.
음.
그 만약에 거기서 망하면 엄청나게 많은 실업자가 나오잖아요.
그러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재 여당의 또 지지 밭이지 않습니까? 그 지역이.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억지로 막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디엘은 이천억 줬어요. 지금 유상증자 했어요.
음. 음.
근데 그 상황에서 <laughs> 저기서 또 그러잖아요. 사회적 타살이라 하고 때려 잡으니까 아니 돈은 돈대로 달라 그러고 또 사업은 사업대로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디엘그룹 입장에서는 아 이거 진짜 이럴 거면 나 진짜 안 할래라는 게 아닌가.
음. 음흠. 아니 그냥 국내에서 다 접고 그냥 해외 사업만 해도 기업 충분히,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진짜 그렇다니까요.
음.
예.
어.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근데 문제는 국내에서 건설 안 해버리면요. 아파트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서울 지역의 이 아파트는 누가 지어주며 그 민주당 지지자들이 그렇게 바라고 원원하던 이 마용성 지역의 아파트 재개발되는 거 이거 누가 지어주냐고요.
음.
지어줄 사람이 없으면 아파트 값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요즘에 계속 말씀드린 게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왜 자꾸만 우리나라 기업을 저렇게 못 살게 굴지?
어, 도대체 뭘까요, 이유가?
왜 자꾸만 왜 자꾸만 해외로 보내려고 하지?
어.
라는 걸 생각하면서 제가 그 막 항상 말씀드린 거.
예.
이 정부는 친미 정권인가? <laughs> 자꾸만 좋은 우리 좋은 기업을 미국으로 자꾸만 보내려고 하는 건가?
아, 아, 미국, 미국 좋은 일을 시켜준다. 아, 예.
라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되면 지금 뭐 디엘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아 대우건설은 조금 다를 수는 있긴 한데 아 이야기는 뭐 제가 그냥 저희 이제 여의도 내에서 이야기가 되는 건데 지금 뭐 그러니까 어 이번에 이제 포스코를 또 엄청 좀 때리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러니까 포스코 입장에서도 건설 부분을 아 이렇게 하면 국내 예, 구, 국내 건설 부분은 그냥 나 안 할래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포기할까? 예. 음. 예.
근데 그거가 지금 유력으로 그러니까 어 누가 인수를 할까라고 할 때 유력으로 지금 여의도 내에서 돌고 있는 찌라시는 중흥건설 아닌가라는 거거든요.
음. 어.
중흥건설은 아시겠지만 그 기반이 그쪽 지역입니다.
어. 어, 호남이잖아요.
예. 그래서 옛날에 대우건설 관련 부분 또 중흥이 갔잖아요. 그때 한참 있었지 않습니까? 흔히 말하는 배보, 흔히 말하는 새우가 고래를 먹었다. 그 정부가 문재인 정부 때 엄청 지원해줬잖아요.
아, 그래서 포스코를 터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중요한 건 중흥건설이 엄청나게 컸거든요.
설마. 어.
그래서 그게 아닌가라는 게 그러니까 여의도 찌라시는 그렇게 돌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확정된 건 아닙니다.
아하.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확인해 드립니다, 여러분.
네, 네.
저희는 그게 확정이 아니라 찌라시는 찌라시라고 다 밝혀드리니까 그건 걸러서 드시면 되, 드시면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처음에는 그게 찌라시가 나왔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어 그런 건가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게 만드는 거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어허.
이거는 찌라시로 끝나야 되는 거지 실제로 그렇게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지금 현정, 현재 정부 입장에서도 그렇게 마냥 그렇게 흔히 말 시장에서 의, 그, 이런 의심을 할 만한 짓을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패는 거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진짜 기업은 기업 할 맛이 안 나죠.
예. 아이고, 진짜 이 뭐 찌라시에서나 나올 만한 그런 상황을 정부가 지금 만들고 있어가지고 참 걱정인데, 아까 친미 뭐 정부다 그런 얘기를 이제 우스갯소리로 하셨는데 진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미 철강 산업에다가 오십 퍼센트 관세 때려가지고요. 한국이 그거 결국에 못 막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유월부터 지금 이제 오십 퍼센트 관세를 때려 맞고 있는데 그 타격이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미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칠월에 대미 수출이 뭐 대폭으로 그냥 감세가, 그 감소해가지고 지금 철강업체들이 휘청휘청한다고 그러는데, 어, 지금 우리나라 이 철강업체들의 이런 수출 계약 급감 어떻게 보시는지요?
아, 저는 앞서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그러니까 석유화학 산업과 철강 산업을 사실상 정부가 아주 적극적으로 지원해주지 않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완전 사양 산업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어, 그러면 안 되는데.
네, 근데 저는 그러니까 석유화학은 사실은 뭐 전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는데 철강은 지금은 사양 산업이라 보긴 어려워요.
예. 네. 음. 어.
오히려 요즘은 이제 철강 관련 부분도 나쁘진 않거든요.
음.
왜냐하면 뭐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도 대규모 이제 건설 붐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럼 지금은 오히려 철강 산업이 좋아질 흐름이거든요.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관세도 관세지만 전기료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음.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석유화학이랑 철강의 핵심적인 주, 것 중에 하나가 전기료거든요.
아, 예, 예.
예, 전기료인데 우리는 전기료가 산업용 전기료가 너무 비싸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안 된다. 그리고 중요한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에 경쟁사가 중국입니다.
미국보다 비싸졌습니다, 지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은 가격 경쟁이 지금 우리나라는 안 돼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도 어려운 판인데 법인세 올린다 그러죠.
음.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계속 이제 재생에너지 한다고 해서 전기료 인하할 생각이 없어요.
음.
그럼 계속 우리, 우리나라 이 철강 업황은 안 좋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관세 협상에서 조금은 더 괜찮은 걸 해, 받아내야 되는데 그것도 못 받아냈어요.
음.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 지금 현재 철강 관련 중에서도 미국이 원하는 것.
음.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 정부 같은 경우는 셰일 오일을 빨리 캐기를 원하거든요.
예.
그래서 에너지용 유, 그러니까 강관은 지금 관세에서 조금 자유로워요.
아, 그건 빼줬어요?
예, 그건 빼서.
어.
왜냐면 본인들이 필요하니까.
아하.
예, 본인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빼줬는데 나머지는 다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협상을 조금 더 더 잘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우리 정부는 그런 거 생각이 없죠.
음.
왜냐하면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철강 관련 부분도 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보다는 중국이 훨씬 더 지금 현재 입지가 더 강하니까.
덤핑을 어마어마하게 치고 있습니다.
왜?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뭐 그냥 놔둬도 뭐 중국이 어차피 우리가 안 먹으면 <laughs> 중국이 먹는 거 아니냐.
예.
뭐 어차피 뭐 우리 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정부 입장에서는 뭐 중국 좋아하니까 뭐 그쪽이 뭐 어차피 뭐 도움돼 우리나라 이웃 나라가 도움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이정 이런 흐름에서의 정책이 나오면 우리나라는 지금 철강 산업은 쉽지 않다라는 거고요.
어. 음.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뭐 우리 그러니까 우리 저희 채널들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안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그러니까 트럼프 대, 어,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좀 하는 흔히 말하는 관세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또 못마땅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음.
물론 저도 일정 부분은 거기에 대해서는 아 이거는 아닌데라는 생각 예, 하는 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마냥 우리나라에 부정적이지는 않아요.
예, 예. 좀 열받긴 하죠. 예.
뭐냐면 지금 이번에도 애플 이번에 그 소송 관련 나왔거든요.
음.
그 그러니까 이 그 애플이 지금까지 그 오엘이디 기술을 그러니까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받아온 기술을 중국의 어, 그 비오이에게 흔히 말하는 그 기술을 넘겨줬거든요.
예, 예. 어.
왜냐하면 애플 입장에서는 오엘이디 관련 부분을 우리나라만 독점을 하면 아무래도 가격 협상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받은 기술을 넘겨준 거예요.
음.
근데 그걸 바이든 정부 때는 안 팠어요.
음흠.
근데 이번에 트럼프 <laughs> 대통령이 팀쿡 불러왔잖아요. 불러와서 막 이야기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팀쿡이 그걸 인정을 했어요.
음. 어허.
내부, 내부 흔히 말하는 문서도 공개가 됐고 팀쿡이 인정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미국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어요.
어, 그럼 배상해 주게 되나요?
그래서 십사 년 동안 그 미국의, 아니, 중국의 지금 비오이의 디스플레이는 미국에 못 팔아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애플 관련 쪽에 미국 내 디스플레이는 우리나라가 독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독점하게 된 그런 게 됐군요.
네, 삼성 디스플레이가 삼 년 동안 독점이고요.
어허. 어.
그 이후부터도 중국 거는 못 들어와요. 십사 년 동안.
그러면 삼성이나 엘지가 그냥 다 먹겠네요.
다 먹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걸 한 거예요.
음.
만약에 이게 다른 예를 들어 민주당 정권 같았으면 이렇게 안 팠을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기, 기본적으로 이제 어, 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가 그렇게 한 거예요.
공화당이니까. 음.
근데 이게 물론 뭐 우리나라를 직접적으로 도와줬다기보다 중국에 대한 규제잖아요.
그렇죠. 중국 견제죠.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그건 거예요. 이쪽에 우리의 가장 최우방국의 스탠스가 저쪽이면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스탠스를 맞춰주면 충분히 수혜가 되거든요.
음.
뭐 이번에 조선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습니까? 중국을 결국으로 규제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게 이득인 거거든요.
기회가 왔죠.
예, 그런 것처럼 좀 이, 여기 스탠스를 좀 유연하게 명확하게 취해야 돼요.
예.
지금은 균형 외교 없어요.
음.
미국과 중국이 지금 패권 경쟁하고 있는데 여기도 좋아한다고 저기도 좋아한다고 하면 누가 좋아합니까? 둘 다 적대지.
음. 음.
어쨌든 하나의 노선을 명확하게 파야 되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중국에게 흔히 말하는 조금 이제 흔히 말하는 좀 이 그 정책을 좀 더 친, 친밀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우리는 지금 그 미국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해야지 지금은 이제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좀, 좀 잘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현 정부가.
근데 이 정부는 <laughs> 자꾸 좀 그런 걸 좀 안 하고 있어가지고 뭐 주한미군 그 이전하는 그런 문제도 중국이 뭐 불편한다 그런 소리 하고 있으니 참 트럼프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말입니다.
아, 이번에 그 저는 깜짝 놀란 게 그때 이번에 베트남 그 정상회담 때 외국 군대랑 싸워서 <laughs> 통일을 이룬 국가라 했잖아요.
예. 음. 어. 아, 저도 그건 어저께 전해드렸었는데,
그 외국 군대가 미군 아닙니까?
예.
그걸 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이번 달에 지금 와가지고 지금 한미 정상회담 하잖아요.
실수예요, 실수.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 나 들었을 것 같은데.
당연히 들었죠.
예, 네, 그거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진짜가.
아유, 정말 진짜 답답한 그런 상황인데 이런 사람한테 지금 대한민국의 수장 자리를 맡겨가지고 제일 중요한 이런 관세 협상 이런 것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철강 산업이라는 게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 일으켜 세울 때, 그러니까 일본한테 어떻게 보면은 그 배상금, 한일 청구권 협정에 의해서 배상금 받은 다음에, 그리고 또 그 월남전에 파병해가지고 그 월남전 우리 국군 용사들이 미군한테 월급 받지 않습니까? 그 월급 다 모아서 했던 일이 뭐냐면 포스코를 세운 거예요. 이 철강 산업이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고용 창출 효과도 엄청 높고요. 그 철강 산업에서부터 파생되는 자동차, 조선 이런 진짜 우리나라의 진짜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산업들이 거기서 다 튀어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휘청휘청거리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철강 산업을 갖다가 아유 철강 산업 그거 뭐 이제는 다 중국한테 넘기고 싼 거 사오면 되지 이런 얘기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의 국부 산업이고 대한민국의 고용 창출할 수 있는 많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그런 산업이란 말입니다. 어떻게 이걸 그냥 넘길 생각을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어쨌든
예. 왜 트럼프가 미국의 철강 산업을 살리려고 그러냐고요.
그렇죠. 예. 네, 그걸 계속 지금 살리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너무 쉽게 내주려고 한다니까요.
음.
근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 철강이랑 자동차는 이미 미국으로 넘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제철이라든지, 그러니까 시간의 문제인 거죠.
예.
현대제철과 현대차는 미국에 뭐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 겁니다. 근 네.
고로 사고 뭐 공장 짓고 뭐 그러고 있다면서요.
네, 뭐 아니 전기료가 워낙 싸니까 압도적이거든요.
예.
그리고 거기가 가장 지금 현재 흔히 말하는 가장 큰 시장이니까 이제는 그럼 당연히 그쪽으로 가는 건데 어쨌든 우리나라 뭐 기업들에게 좀 베네핏을 줘야 되는데 뭐 나가려는 기업에게 베네핏은 아니고 오히려 뭐 지금은 페널티만 더 주고 있으니까 더 나가려고 하겠죠.
예. 음. 예. 음. 아니 법인세 올린다 그러고 전기요금 자꾸 올려야 된다고 막 그러는데 대한민국에 왜 있겠습니까? 중대재해법에서 철강산업도 사고 나거든요. 안전사고 나거든요. 그러면은 막 갑자기 막 회장도 막 깜빵 가야 되고 그런 일 벌어지는데 진짜 정 떨어져서 대한민국에 있기 쉽겠습니까?
네.
진짜 그런 게 예.
이번에 어 그 이재용 회장님 보십시오. 딱 사법 리스크 끝나고 나서 얼마나 많은 수주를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음.
삼성 파운드리도 그런 이야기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많은 흔히 말하는 이제 좌파 쪽에서 이야기하는 거 이재용 회장의 능력이 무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저 지금 삼성전자가 씨이오 경영이었다면 그 일 년에 십 조나 적자를 보는 파운드리 사업부를 놔뒀을까요?
음. 아.
그건 무조건 매각입니다.
음.
그나마 오너 경영이니까 그 일 년에 십 조라는 적자를 버틴 거예요.
그걸 버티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제부터 큰 수주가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뭐 결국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좀 아쉽다. 예, 저 기업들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자꾸만 나가게 하지 말고, 제 어쨌든 우리 기업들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잘 하려고 하는데 저는 좀 우리나라 기업들 좀 잘할 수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발 좀 이재명 정부에 계신 분들, 어, 문서진 평론가 <laughs> 얘기하시는 이런 평론 좀 잘 좀 들으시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 지지하시는 분들도요, 이런 내용 잘 들어가지고 펜앤마이크 보니까 야 이렇게 조언을 하는데 그건 괜찮더라. 당신들 그 지지했던, 당신들이 지지했던 그 국회의원들한테 좀 얘기하고, 국회의원들이 이상한 소리 하면은 아 그건 아니야, 그렇게 딱 말리시란 말입니다. 예, 좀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자, 어, 펜앤마이크가 자랑하는 어, 경제평론가 문서진 평론가와 함께 이재명 정부의 어처구니 없는 경제정책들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독립, 성장, 역전, 팬앤경제티비 권미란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매일 저녁 여덟 시 경제독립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백팔십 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여덟 시, 매일 밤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